이십삼 년도 현재 지금도 돈에 대한 욕구와 결핍이 있고 하루 열 시간씩 엉덩이를 붙일 수 있다면 육 개월 안에 월 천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장담할게요. 이렇게 증거들도 있습니다. 이걸 끝까지 보신다면 이 년의 시간과 이천만 원의 돈을 아낄 수 있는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 지금 쇼핑몰 창업을 하고 있는 분이더라도 도움이 될 수 있게 제작을 했어요. 자, 미리 보는 결론으로 이십삼 년도에 쇼핑몰 창업을 시작해도 월 천만 원 수익을 낼 수 있을까? 그리고 쇼핑몰 창업 처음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이렇게를 말씀드릴 겁니다. 온라인에 헛바람 넣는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제가 직접 영상을 찍었어요. 어그로 절대 아니고요. 인증부터 하겠습니다. 지금 브랜드 소매업으로 대략 월 일억 매출이 나오고 세금, 부가세, 광고비, 상품가 싹 다 빼고 삼십 퍼센트가 남아요. 사업자 통장을 제외하고 개인 통장에서 들어오는 돈만 이렇게 되니까 긴 말은 필요가 없겠죠. 물론 나가는 돈도 오천만 원 이상입니다. 그리고 백 명이 넘는 수강생과 함께한 사진들. 자, 이 정도 인증과 제 과거 유튜브 영상만 봐도 신뢰감과 친밀도는 충분히 쌓였을 테니 삼 년 과정의 쇼핑몰 창업에 대해 샅샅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처음 시작하거나 저보다 경험이 없는 분들이라면 도움이 무조건 될 거예요. 브랜드 소매업과 컨설팅뿐만 아니라 상세페이지 쇼핑몰 제작 회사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매출은 옆 동네 유튜버가 더 높을 수 있지만 순익과 노하우 전달 기술은 제가 더 높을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서 봐주세요. 제가 삼 년 전부터 중국 구매 대행, 중국 사입, 국내 위탁 판매, 국내 제조 이렇게 네 단계를 거쳐 쇼핑몰 창업을 했습니다. 현재는 국내 제조를 하고 있고 가끔 의뢰 들어오는 것 중에 매력적인 국내 위탁 상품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고시원에서 시작해 지금까지 강남 사무실로 옮겼던 사진들입니다. 이제 진짜 솔직하게 말해보겠습니다. 흔히 유튜브, 에스엔에스에 떠도는 부업 영상과 광고들, 누구나 하루 십오 분으로 월 백만 원, 누구나 하루 두 시간으로 월 천만 원, 돈 복사 이런 내용들 십만 원짜리 강의나 십만 원짜리 피디에프로 판매하는 글 엄청 많이 보셨죠? 제발 이런 거에 그만 속으세요. 어떻게 누구나 하루 두 시간으로 월 천만 원을 벌어요? 진짜 사기죠. 하루 두 시간이 아니라 하루 네 시간이어도 똑같고 여섯 시간이어도 똑같습니다. 누구나라는 것 자체가 이미 사기예요. 자, 까놓고 십만 원짜리 피디에프나 강의 한 번 보는 걸로 사 개월 만에 순수익 천만 원, 일 년 만에 순수익 이천만 원 이렇게 되는 사람들은 극소수고 이미 관련 분야를 해왔거나 지능 디엔에이가 좋은 사람들입니다. 누구나 일 타 강사의 강의를 들을 순 있지만 모든 사람이 공무원 및 인서울 괜찮은 대학을 가는 것이 아니듯이 다 똑같아요. 물론 누구나 월 백만 원, 누구나 월 천만 원이라고 어그로를 끄는 거는 좋아요. 저도 솔직히 포르쉐 사고 강남 사무실 있다라고 어그로 끄는 것도 똑같거든요. 근데 이런 어그로를 끌어야 사람들이 들어봐주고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어그로로 사람들을 쇼핑몰 창업까지 실행하게 만드는 건 진짜 너무나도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로또가 당첨되려면 기도가 아니라 용지를 사야 하듯이 실행은 영과 일이라는 미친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니까요. 근데 문제는 이런 게 너무 많아졌어요. 다 비슷한 강의 커리큘럼에 비슷한 어그로들. 참고로 좋은 강사님들도 엄청 많습니다. 저는 강의만 삼천만 원치 들었어요. 근데 이제는 무슨 로또 뽑기도 아니고 진짜 제대로 된 강의 찾기가 어려워진 게 함정이에요. 가해식으로 일 대일로 해도 제대로 된 매출과 순익이 날까 말까 한데 피디에프나 강의로 누구나 월 천만 원이라는 단어를 너무 쉽게 얘기하니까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리기 위해 강의 홍보 영상이 아닌 이렇게 유튜브로 왔습니다. 구독자 일만 찍은 기념으로 이렇게 편하게 영상을 제작했거든요. 그리고 구독자 일만 정말 감사합니다. 어떻게 남대창이라는 애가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짓저짓 다 해가면서 왔나, 그냥 수많은 셀러 중 한 명의 경험과 관점을 얻어간다라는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진짜 시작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준비했습니다. 일 번, 이십삼 년도에 쇼핑몰 창업을 시작해도 월순익 천만 원 이상을 벌 수 있을까? 이 번, 쇼핑몰 창업 처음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부터 얘기를 하면 아, 이건 질문이 조금 더 상세해야 됩니다. 누구나 벌 수 있다라고 하면 절대 불가능이라 답변을 드리고, 진짜 돈 벌고 싶은 욕구와 결핍이 있으며 하루 열 시간 앉아있을 수 있고 제대로 된 방향성의 교육을 듣는다는 가정하에 당장 육 개월 안에 월 천만 원을 벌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너무 조건들이 많은 것 같지만 이러면 무조건 돼요. 생각해보세요. 태어날 때부터 천억이 있어서 돈에 대한 결핍이 없는 사람이랑 태어날 때부터 흙수저여서 겨울에 패딩 입고 자고 여름엔 에어컨 바람 쐬려고 백화점 다니는 돈에 대한 결핍이 많은 사람, 유통지식 인맥이 없다는 가정하에 영에서 누가 더 빠르게 월 천만 원을 뚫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흙수저입니다. 월 이백만 벌어도 충분하지, 아 라면이랑 빌라촌에 살아도 행복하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닌 돈이 겁나게 벌고 싶다 생각하는 흙수저 말이에요. 이백만 원만 벌어도 행복하다 라고 생각할 수 있으면 그냥 그렇게 살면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 스스로에 대한 불확실과 실패의 습관화 때문에 합리화하는 게 대부분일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돈에 대한 결핍과 욕구를 인정하고 지금까지 봤을 테니까 이미 성공을 예상하고 확신할 수 있는 예비 부자들일 겁니다. 지금 이십 대에 돈 좀 버는 친구들 만나보면 누가 누가 더 흙수저였나 앞다퉈 얘기를 해요. 이런저런 스토리들이 있어요. 뭐 고시원에서 살았니? 아버지 사업이 망했니? 뭐 등등 엄청 많은데, 하여튼 이십삼 년도 현재 지금도 돈에 대한 욕구와 결핍이 있고 하루 열 시간씩 엉덩이를 붙일 수 있다면 육 개월 안에 월 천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장담할게요. 이렇게 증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책만 읽으면 성공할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말과도 똑같아요. 이 성공 확률을 누구나 쉽게 높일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번 결핍을 강제적으로 올리기, 이 번 욕구를 강제적으로 올리기. 이 두 가지만 하면 됩니다. 정말 쉬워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일일 노가다 아니면 고시원 들어가기, 이렇게 육체 노동과 정신적 결핍을 주면 와 미친 진짜 돈 겁나 벌고 싶다 라는 욕구와 결핍이 알아서 솟구칩니다. 무식한 방법 같지만 동물인 인간은 사실 이렇게 해야 변해요. 그나마 고시원은 아까 사진에서 봤으니까 간략적으로 말하자면 벽지를 살짝만 건드려도 가루가 떨어질 정도였습니다. 아 물론 이 정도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실패가 습관화된 사람이라면 이 정도 각오는 무조건 해야 돼요. 자, 그 다음 이 번 욕구 올리기인데 이건 성공할 상상과 확신을 가지면 돼요. 이것도 정말 쉽습니다. 세 가지만 하면 돼요. 원하는 거 하루 백 번 쓰기, 목표 눈에 보이는 곳에 다 붙여두기, 자기 전 그리고 자고 일어나자마자 성공하는 거 상상하기. 이것만 하면 됩니다. 그냥 끝이에요. 형태는 매번 바뀌었지만 비슷한 걸 해왔고 지금은 세 가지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백 번 쓰기를 노트 세 개째를 지금 쓰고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 집안 벽지, 거울, 노트북 등등 보이는 곳에 다 붙여놓고 지금도 매일 백 번씩 쓰고 있습니다. 제 브월억 카페에 매일 올리고 인증도 하고 있으니까 확인하셔도 좋아요. 자, 이 정도만 해도 월천 벌기 환경 세팅은 끝나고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두뇌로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시작이긴 한데 이 정도만 해도 돈을 벌고 싶다라고 말하는 백 명 중에 한 명이 할까 말까이네요. 이 행동만 해도 일 퍼센트의 사람이 된다고 확신을 합니다. 이게 진짜 효과가 있나? 라는 의심이 들면 유튜브에 검색 조금만 해봐도 수백 명의 외국 백만장자 그리고 국내 백만장자들이 있으니까 꼭 찾아보세요. 여기에 올바른 방향성 알려주는 멘토만 찾으면 됩니다. 가장 쉬운 게 컨설팅 받는 거예요. 공짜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쇼핑몰 창업 처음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입니다. 절대라는 단어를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긴 하지만 그냥 약간의 어그로성 단어라고 생각해주세요. 자, 세 가지. 처음부터 몇백씩 투자하는 리스크는 절대 X입니다. 처음부터 동업도 절대 X예요. 완벽주의인 척하는 완벽주의자도 절대 X입니다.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지만 이천만 원으로 쇼핑몰 창업을 한다라는 가정하에 한다면 오백만 원 이상의 상품을 받아오거나 제조하는 투자는 절대 하면 안 돼요. 아직 온라인 판매라는 경험이 없는데 오백만 원 이상의 재고를 들여온다? 그냥 먼지 쌓인 채 창고에 쟁여두는 겁니다. 쇼핑몰 창업 영상만 봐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의 수요가 많아졌기 때문에 오백만 원 이하로 사입과 제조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업체들이 수없이 많아요. 위탁도 활성화가 잘 되어 있는 지금 처음 쇼핑몰 창업을 하는 거라면 절대 오백만 원 이상을 투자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업한다는 사장병에 걸려 있어 보이게 과감한 투자를 하겠다라는 마음이라면 주식이나 코인판으로 가는 게 더 올바른 방향이라고 생각해요. 차라리 무조건 검증된 강의나 컨설팅을 최대한 많이 들으세요. 저의 창업 시장은 삼 년 전 김모씨님의 영상 덕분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불안한 마음을 다잡고자 친구나 다른 사람에게 동업을 하자고 하는 겁니다. 제가 들은 이야기만으로 확실한 근거는 아니겠지만 처음 쇼핑몰 창업이라는 가정이라면 절대적으로 동업을 피하는 게 맞아요. 누구나 사업을 처음 하면 불안해서 기대고 싶고 멘토를 찾게 됩니다. 이런 거에 대한 첫 번째 대안이 동업인데 이는 관계의 손절과 파국을 불러요. 동업은 개인 독립 사업으로 먹고 살고 안정적으로 돈이 나올 때, 그리고 각자의 능력치가 뚜렷할 때 하는 게 맞습니다. 이건 뭐 책에서도 자주 보이는 말이고 주변 지인 경험도 너무 많아요. 물론 처음부터 같이 해서 잘 되는 소수도 있지만 이런 소수가 여러분이 될 거라는 기대는 그냥 하지 마세요. 사업은 어차피 퀴즈 풀이 문제 해결하는 게임인데 혼자 못한다고 생각하면 그 다음 넥스트 레벨은 절대 없습니다. 그냥 또 컨설팅 들으세요. 처음 동업하는 것보다 그 돈 쓰는 게 오백 퍼센트 낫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완벽주의인 척하는 완벽주의자예요. 방금도 말했듯 사업은 문제 해결하는 게임입니다. 완벽한 건 존재조차 하지 않아요. 도전과 실패를 많이 한 사람이 크게 성공하는 공식이 맞는 거예요. 일단 지르고 대안책 마련하고 비완벽주의로 지르고 문제 해결하기. 이게 사업입니다. 완벽주의라는 단어 자체가 없어요, 솔직히. 그냥 차라리 꼼꼼하다, 예민하다라는 성향이 가까운 것 같죠. 성공의 기준이 자산 백억이라고 봤을 때 실패 없이 성공하는 사람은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안 되는 미친 디엔에이를 가진 사람일 거예요. 사실 존재하지도 않을 거라 봅니다. 작은 실패라도 무조건 존재하겠죠. 사업이라는 칼을 뽑았으면 실행이라는 무를 베어야 합니다. 실패는 당연하고 친구처럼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찍는 저의 남대창 유튜브도 시작은 라면 먹방이었어요. 실패는 성공을 위한 필연적인 경험이라고 생각한다면 무서울 게 없습니다. 실패가 없다면 성공도 없을 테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십삼 년도에 쇼핑몰 창업을 시작해도 월 천만 원 수익을 낼 수 있을까? 그리고 쇼핑몰 창업 처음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쇼핑몰 창업이라는 영상 목적을 잡았기에 추상적이고 큰 틀이라 느낄 수 있지만 일반 기념으로 삼 년차 소상공인 경험을 그냥 얘기해봤어요. 그동안 가정에서 얻은 인사이트를 나누고 성장해왔듯 앞으로도 느릴 순 있지만 이런저런 인사이트를 공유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전 언제나 기회는 새로 생긴다고 확신을 해요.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강남 아파트를 사는 기회, 이천 년대에는 부동산 자체라는 기회, 이천이십 년대에는 온라인 사업이라는 기회, 그리고 이제는 에이아이와 브이알 시대라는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또 여기서 파생될 상품과 플랫폼 서비스들은 넘쳐날 거고 또 새로운 블루오션을 만들 거예요. 지금이라도 시작하고 준비하는 사람은 백억 자산가라는 배에 올라탈 수 있을 겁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